구독, 좋아요,
알람하고 댓글 부탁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저는 지금 불가리아 여행을 마치고 소피아 공항에 와 있는데요. 제가 요즘 여행을 많이 다니고 있는데 최근에 여행을 다니면서 우리나라 여권이 얼마나 강한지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유럽 살면서 뭐 프랑스, 영국, 독일, 체코, 폴란드, 그리고 여기 불가리아, 뭐 러시아, 네덜란드 이런 다양한 나라를 입국했는데요. 입국할 때마다 이 대한민국 여권 하나만 있으면은 정말 한치의 뭐랄까 그런 의심? 그런 게 없어요. 물론 이제 케바케겠죠. 사람마다 달라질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느낀 거는 이 여권은 믿을만해. 보면 이 여권은 믿을만한 나라의 여권이다. 별다른 확인도 없고 그냥 도장 찾을 때 찾아서 광 찍어주고 가라고. 친절한 데는 한국말로 인사도 해요. 이거 보면서. 제가 이 불가리아를 이탈리아 친구 알리랑 같이 왔는데 얘는 이탈리아 여권이죠. 유럽 여권이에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유럽 여권인데 입국을 저희가 했어요. 이 입국장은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서 제가 영상을 못 담았지만 그 입국을 하는데 좀 웃겼던 게 저는 진짜 평범하게 한 20초? 간단하잖아요. 인사하고 hello 인사하고 이거 보여주고 사람 찾아서 찍고 가라고 하면 가는 거. 근데 알레 같은 경우에는 여권 펼치고 얼굴 막 확인하고 제가 밖에서 기다리는데 계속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여권 확인하고 막 뭐랄까 하나씩 다 확인하는 느낌? 심지어 이탈리아가 유로존인데도 불구하고 그거 보고 제가 놀렸죠. 야, 뭐야. 네, 그래서 그런 느낌을 제가 많이 받습니다. 이거 하나만 갖고 다니면은 정말 믿을 만한 나라다, 별로 그렇게 위험한 나라가 아니다 해가지고 막 찍어주고, 반면에 지금 여기 있어요, 제 옆에 알레는, 알레 너 그 체크인 할 때 ti ricordi quando siamo venuti in Bulgaria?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Io hai visto che è passato tipo 20 secondi, visto, ah, questo è fiducioso, punto, poi passato, no? Poi <laughs> vabbè.
Potenza della Corea quello.
Però te perché hanno messo così tanto? Zona di euro, zona EU, no? Sempre.
Sì, zona europea, però il passaporto coreano è uno dei più forti al mondo, quindi mi sembra un sacco di più di 200 paesi può entrare senza problemi.
Europei. Ah, ma che stai? Non io questo non sapevo. Sei sicuro?
Sì,
Perché sai meglio di me, te, scusa?
fortissimo il passaporto coreano.
<laughs> Se.
Infatti quando ho letto la classifica, cioè, ho detto: ma che stai Dio?
Davvero?
Stava altissimo, stava sul podio, eh.
Io pensavo uno dei abbastanza, sì, però non pensavo così alto come classifica.
No, no, ci sta, ci sta.
Ah.
L'Italia anche sta altissima, però sta un posto sotto, due posti sotto.
Però l'Italia può andare Corea Nord. <laughs> Noi non possiamo, bro. Quindi tu volendo puoi andare Corea del Nord, viaggiando.
Sì. Mm.
Bestia! Per me è più forte quella, mi sa. Questa. Vabbè.
Ho paura però, c'è un
Ah, vero. Ma perché quello ha messo quest'anto vedendo la tua foto? Questa chi è? Che cazzo? Infatti io ho detto, ma mo bloccano. Rimanda a Roma. Speravo di no, eh.
인천.
Incheon. <laughs> Vabbè, grazie Ale, finisco il video, eh. Ciao ciao.
천만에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
오. <laughs> Finta studia. 네, 여러분 보셨죠? 지금 알레 말한 것처럼 진짜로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있었던 일이에요. 엄청 확인하고 이탈리아 여권 엄청 확인하고 막 이거 확인하는 거 있잖아요. 그림 보는 거, 얼굴 보는 거 확인하고 약간 좀 진짜 진지하게 로마로 돌려보내나 했다니까요, 그때. 근데 이제 저도 몰랐던 거를 얘가 알 정도면은 아마도 확실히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 여권이면 분명한 것 같고, 이 여권을 가지고 여행하시는 분들은 더 자부심을 갖고 정말 조심조심. 도난을 많이 해요, 한국 여권을. 이거 가지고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도난을 참 많이 합니다. 이거 도난당하면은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진짜 되게 어려워요. 사진 찍으러 가야 되고 대사관 열었나 그거 확인해야 되고 찾아가야 되고 엄청 힘든데, 아무튼 도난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더 자부심을 가지고 대한민국 여권을 갖고 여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 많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이거 엊그제 날라온 거 <laughs> 알이탈리아. 안녕히 계세요.